안녕하세요, 클린마루입니다. 오늘은 동탄역 꿈의 그림 준공, 준공이 오 년차인가 몇 년차 얼마 되지 않았는데 자재가 특이한 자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. 필름지에도 구하기도 힘들고 폭이 평균 보통 구 점 오 센티미터, 지금 구 점 오 센티미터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팔 점 사 센티미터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이쪽 냉장고 장 쪽에 공사를 하는데 이게 방법이 없어요. 이거 필름지 비슷한 거 구하기도 힘들고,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필름지가 있는데 그건 특판 현장이라 여기다가 어, 자재를 투입할 수가 없어요. 지금 이런 경우는 일자로 이제 커팅을 하고 한 다음에 이빨을 물려야지 꿀렁꿀렁 되지 않거든요. 단차가 안 생겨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끼워 넣어 가지고 이제 마감할 거예요. 그러면 지금 단차 홈파기 가공을 했거든요. 이렇게 하면은 안 걸려요. 이런 게 이제 기술이에요, 기술. 칼라는 뭐 비, 비슷한 거 없어가지고 최대한 근접히로 해드리는데 이것도 쉽지 않으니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진짜 이거 어려운 일이에요. 야매 시공 마감해보고 있어요. 아, 냉장고장 주방 쪽에 홈파기 해가지고 이빨 끼워 맞춤 식으로 마감을 했고요. 여기, 여기는 이제 안방인데, 안방 쪽 이게 이제 홈을 다 파가지고 이빨을 다 물린, 물린 상태예요. 이런 식으로 단차가 영 퍼센트, 원래 공공자재처럼 단차 영 퍼센트. 이게 구십오, 폭이 구십오, 이건 팔십사. 그러다 보니까 이 한 장 폭이 틀려요, 틀려. 아, 여기가 이빨이 안 맞는구나. 어, 여기도 안 맞고. 아무튼 이, 이 틈, 틈 이게, 이게 라인이 안 맞을 수밖에 없어요. 이것을 전부 다 팔십사로 가공하고 또 홈파기 하면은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가요. 손도 많이 가고. 그리고 돈 더 준다 해도 이런 거 하기 싫어요. 기술이 없어서 하는 게 아니라 너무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라 해도 퀄리티가 안 나와요. 이거 막말로 이거 칼라도 틀린데 팔십오 만들어 가지고 이 라인 맞치, 맞춰봐야 뭐 퀄리티가 똑같은 필름지 같으면 그 정도 투자를 할 수 있는데 투자할 의미가 없는 그 상황이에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무리합니다. 아, 징글징글한 네 바닥 커팅해가지고 야매 보수, 진짜 이것은 해도 퀄리티 안 나온 그런 보수입니다. 이 테크 가지고 마취해가지고는 여기가 방 쪽이라 어 제가 특판마루 가지고 있는 제품 중에 가장 비슷한, 거의 어, 비슷해요. 어, 이 필름을 가지고 여기 중, 진짜 중문인가 뭐 있었던 자리 커팅해가지고 마감했습니다. 아, 점심도 안 먹고 지금 아침 아홉 시부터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려요. 뭐 이런 식으로 땜빵만 해달라고 하면은 그냥 대충 하면 되죠. 근데 제 같은 경우는 지금 이빨을 다 만들어 가지고 지금 한 거라 단차가 없어요. 단차가. 여기 보시면 단차가 이렇게 없이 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고, 그냥 커팅 해가지고 이 부분만 메꾸고 단차 개념 없이 하면은 금방 하죠. 그래서 일을 할 것 같으면 제대로 해야지. 뭐 대충 해가지고 뭐 할 수 있어요. 이쪽에도 지금 보면 이쪽 부분도 단차가 전혀 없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마감이 됐습니다. 사진상으로는 조금 표가 나는데요. 실제로 보면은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. 아, 앞으로 이런 일은 진짜 안 해야 되겠습니다. 업체 요청건이라 그냥 해드렸는데 단가 개념도 완전 더블로 받고 이걸 하든지 해야지. 아, 아예 안, 안 해야 될 것 같아요. 칼라가 거의 비슷한 칼라를 찾는다는 가정하에 그때는 이제 계단장 패턴대로 추가해가지고 하면 되는데, 이게 계단장 철거해가지고 했으면은 지금 이 시간보다 더 훨씬 더 빨리 끝났죠. 예, 오히려 이거 야매 보수 퀄리티도 안 나오는데 이런 작업은 진짜 할 게 못 됩니다. 이거 네 군데 마무리 하겠습니다.